할렐루야. 오늘은 고난주간 첫 번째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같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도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의 주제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의 교훈입니다. 아, 본문의 말씀은 무화과 나무가 아, 잎이 풍성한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저주한 사건이죠. 어, 근데 사실은 그 이 무화과 나무의 저주는요, 어, 우리가 인간적으로 받아들일 수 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 왜냐하면요, 당시의 무화과 나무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계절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의 계절은 어, 분명히 잎이 무성할 수 있는 그런 계절이었고요. 그 시간이 지나야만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유독 예수님께서는 그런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저주를 행하셨을까요? 그 이유는요, 본문, 본문에 앞서 십오 절부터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아, 사실은 그 고난주간 첫 번째 날엔 성전을 어, 정결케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무화과 나무에 대한 사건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무화과 나무의 사건과 성전을 정결케 하는 사건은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성전을 정결케 한다는 것은요, 신앙에 대한 부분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중심에 대한 예배당이, 예배의 본, 우리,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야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인해서 복잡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드려질 수 없는 그런 예배에 그런 마음가짐, 그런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은 안 드린 것과, 안 드린 것보다도 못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눈앞에 보이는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그 내용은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도 정결케 하라는 그런 메시지를 갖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정결케 한다라는 그 메시지를 들을 때마다 우리는 마음의 중심에서 예배에 대한 사모함이 있는지 없는지, 또 지금 내 마음 상태가 하나님 앞에 어, 나갈 수 있는 마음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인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마음인지, 주님을 생각하는 마음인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전을 정결케 하는 핵심적인 내용이셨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가 봤을 때는 어, 예루살렘 성전을 정결케 하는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지만 그것은 실제적으로 우리 마음의 중심의 정결함을 이야기하시는 거였다는 것이죠. 그러면 다시 말해서 이 본문의 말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의 대표성은 그 당시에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백성들이었습니다. 첫 번째 종교 지도자들은요, 그 당시에 이들이 예배를 드리고 또 그 교회 안에서 성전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이 온전하지 못했어요. 이미 부패할 대로 부패해진 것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예배가 목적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가 목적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목적은 어떤 거였습니까? 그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그 물질과 또 얻어지는 수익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경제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이 주 목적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최고의 나쁜 습성은 뭐냐면, 첫 번째로는 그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성전을 오용했다라는 거예요. 성전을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자기네 이익을 위해서. 그것이 첫 번째 그들이 잘못된 모습이었고요. 두 번째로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에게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온전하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요, 아주 정확히 이야기를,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어요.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성, 성도들에게 또 많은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많은 백성들에게 잘잘못을 이야기할 때, 또는 많은 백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 먼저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이 뭐냐면 회개였습니다. 근데 그 회개가 백성들에게만 요구할 수 있는 회개가 아니었어요. 제일 먼저 누가 회개해야 되냐면 목회자가 먼저 회개를 해야 돼요. 목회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정결함을 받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모습을 통해서 백성들도 따라 행할 수 있는 모범을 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그런 모범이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 자연적으로 그 모습이 누구에게도 전이가 된 거예요? 백성들에게도 전이가 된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니까 백성들도 성전에서 아무렇게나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백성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한 상태예요. 이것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당시의 백성들에게 아주 심각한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주님께서는 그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이들에게 깨닫게 하기 하시려고 하셨던 것이었어요. 종교 지도자의 첫 번째 뭡니까? 성전에 대한 아주 생각 없는 자기네 이익을 위해서 성전을 사용한다는 것. 두 번째로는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잘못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왜냐? 자기들이 잘못했거든요. 자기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서 백성들에게 회개를 강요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백성들의 신앙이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형편없겠죠. 지금은 어떨까요? 요즘 우리들이 바라보는 그 기독교에 대한 어려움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제일 문제가 이제 목회자들의 그 경제적인 그런 생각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볼 때마다 참 목회자로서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될지 모를 때가 좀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 그런 목회자들이 일부이겠죠. 전부는 아닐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선포할 때 자신들의 위주로 말씀을 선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복을 위해서 복만 이야기한다든지 아니면 자기의 경험만 이야기한다든지 또 말씀의 주제인 본문을 떠나서 다른 것을 통해 가지고 어, 채워나간다든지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본문에 어, 이야기하는 그런 중심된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주님께서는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첫 번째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었죠. 두 번째로는 백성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형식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었어요. 무화과 나무는 겉으로 보기에는 풍성했죠. 봤을 때는 열매가 있을 것 같이 보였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풍성한 모습을 통해서 가까이 가셔서 열매 없음을 이야기하신 겁니다. 우리의 모습들이 어떻습니까? 당시의 백성들은요, 예배를 제대로 드렸어요. 우리보다 더 예배를 제대로 드렸죠. 정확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전세도 정확히 냈어요. 헌금도 정확히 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뭡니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안 계셨습니다. 형식적 예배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의 형식적인 모습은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던 사람들이 아마 이스라엘 민족들이었을 겁니다. 이걸 누가 앞질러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마음에는 인격적인 교제가 사라져버린 상태예요. 메말라져 버린 상태예요. 그것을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그들에게 철저하게 가르쳐 주시고 훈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본문의 말씀을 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당시에 있었던 그분들과 우리에게 똑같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화과 나무를 보지는 않죠. 그러나 그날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우리는 전해 듣고 또 오늘 이렇게 말씀을 나눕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 무엇이어야 됩니까? 형식적인 예배에선 떠나야 된다는 겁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전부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예배를 잘 드린 성도처럼 보여요. 겉으로는 정말 신앙이 출중한 사람처럼 보여요. 말로는 정말 은혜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그 속 마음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인격적으로 교제도 안 해요. 기도도 안 할 뿐더러 말씀도 나누질 않아요. 그렇다면 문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잎사귀만 풍성한 무화과 나무라는 것입니다. 그 무화과 나무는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말라버리게 되죠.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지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는 목적은요, 그렇게 되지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뿌리가 말라, 말라지지 않도록 또는 그 말랐던 뿌리는 교환해야 돼요. 누구로요? 그리스도 예수의 뿌리로 갈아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온전해지려면요, 그리스도 예수의 신앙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과거에 있는 신앙을 옛 신앙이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예수님을 믿고 경, 하나님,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나누는 것을 새 신앙이다, 그 새 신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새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신앙의 뿌리를 두게 되면요, 우리는 형식적인 삶에서 벗어나게 되고요. 또는 하나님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친밀한 교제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요, 너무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직장 생활도 어렵고요. 또 사업하는 것도 어렵고요. 또 육아와 교회 봉사 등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바쁜 와중들이 있, 있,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이 목적이 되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명력으로 인해서 내 안에서 넘쳐나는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바뀌어야 되, 되고요. 예수님의 친밀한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우리, 우리의 삶이 인격과 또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들이 바뀌어지는 역사를 경험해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뭐라고 말씀을, 성령의 열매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는요, 인격적인 열매를 통해서 맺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냥 맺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바란다고 그것이 갑작스럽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 행할 때 나도 모르게 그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맺어짐으로 인해서 우리가 인격적인 열매, 전도의 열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일에 참여하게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첫째 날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고난 중에 첫 번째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되지 말아라. 하나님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날마다 기쁨 있는 자가 되어라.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뿌리가 바뀌어야 된다. 믿음의 뿌리가 바뀌어야 된다. 신앙의 뿌리가 바뀌어야 된다. 우리의 형식적인 뿌리에서 인격적인 뿌리로 변경돼야 된다. 바뀌어야 된다. 일주일 동안, 한 주 동안 고난주일을 마가, 맞이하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어, 완성되어지는 귀한 열매 있는 신앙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은혜를 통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하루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를 곧 생각하며 또 주님의 은혜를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에도 어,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